네, 안녕하십니까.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자, 원포인트 여의도 이 박사입니다. 자, 여러분 어떻게 오늘 하루 매매 잘 하셨나요? 어, 한미 정상회담이 잘 마무리가 되면서 우리 시장에도 조금 긍정적인 어떠한 흐름들이 나오지 않을까 했는데 기대만큼 좋은 흐름은 나오지 않아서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그래도 우리는 수익을 챙겨가면서 매매를 진행을 했습니다. 맞죠? 아, 여러분들 함께 참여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자, 옆에 우리 이거 무료방이잖아요. 그죠? 우리 오늘도 단타를 진행을 했고 어제 대응을 했던 원익 홀딩스, 아, 오늘 급등하는 패턴이 좀 나와 주었어요. 그래서 아, 우리가 수익을 좀 챙길 수가 있었는데 이렇게 제가 장중에 원포인트도 좀 진행을 해드리고요. 단타도 이렇게 좀 들어가고 그리고 이렇게 생방송도 진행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함께 공부하면서 매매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쪽 방 궁금하신 분들은 오셔서 함께 공부하시면서 매매 진행하시면 되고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무료로 진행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요. 오셔가지고 공부하세요. 그러면 충분히 혼자서 하실 수 있어요. 아시겠죠? 어정쩡한 유료방 같은 데 안 가셔도 돼요. 여기에서 제가 방송하는 것들 무료로 방송하고 있으니까 공부하셔가지고 매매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오늘도 보너스 종목 하나 나갑니다. 보너스 종목이에요. 저는 뭐 이백 퍼센트 간다, 삼백 퍼센트 간다 이런 거 못해요. 한 달에 삼십 퍼센트짜리 뭐 한두 개 정도, 어, 이십 퍼센트 이상짜리 한 네 개 정도는 제가 무난하게 수익 냅니다. 저랑 함께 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래서, 어, 이번에 수익 내고 또 나온 종목, 어, 신규로 들어갈 거기 때문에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함께 대응해서 같이 수익들 챙겨가시기를 바래요. 자, 그러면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볼 종목 준비해서 왔거든요. 여러분들 요 종목도 놓치지 마세요. 제가 아무 종목이나 가지고 오는 거 아니니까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우리가 함께 살펴볼 종목들 체크해 보면서 매매 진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기 위해서 에스비비테크 가지고 왔습니다. 자, 여러분 이거 놓치면 바보 소리 듣습니다. 이제 드디어 자리가 만들어졌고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예요. 자, 얘는요, 여러분 우리가 이 로봇 섹터를 지금 왜 봐야 돼요, 여러분? 로봇 섹터. 어? 지금 자꾸 판이 커지고 있어요. 자꾸 로봇 섹터의 판이 커지고 있는 게 로봇 시장의 규모를, 그죠? 로봇 시장의 규모를 골드만삭스에서 발표를 했죠. 이천 언제까지? 삼십오 년까지 로봇 시장의 규모가 오십삼조 원대가 될 것이다 라고 해서 지금 발표, 어, 이, 이, 이 분석표를 내놨단 말이에요. 이전 전망치보다 대폭 상향이 된 금액이에요. 그죠? 자, 그리고 홍콩에 있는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에서 뭐라 그랬어요? 중국.
중국의 로봇 시장이 지금 현재 약 육십사조 원 규모래요. 근데 요게요, 여러분, 이십팔 년 앞으로 삼 년 남았습니다. 이십팔 년에는 어떻게 된다 그래요? 약 백사십칠조 원이 된다 그러죠. 엄청난 성장세를 가지고 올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중국에서는 뭐 한다 그래요? 로봇 올림픽을 개최한다라고 그래요. 로봇 올림픽. 지금요, 여러분, 이 로봇 시장이 그간의 어떠한 좀 이렇게, 어, 좀 미흡함을 좀 뒤로 하고 드디어 발동이 걸리고 있다라고 하는 점을 반드시 우리가 체크를 해야 돼요. 그간, 그간에 굉장히 재미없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상승을 하기 위한 자리들을 만들어가고 있다. 그죠? 자, 그래서 에스비비테크를 가지고 왔어요. 자, 그러면 에스비비테크가 도대체, 야, 너희들 알겠어. 어, 뭐 하는데? 니네들 뭐 하고 있는데? 얘네들은 딱 하나만 기억하시면 돼요. 감속기죠. 로봇용, 로봇에 들어가는 감속기를 얘네들이 공급을 하고 있는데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자, A 기업은 어떤 뭐 자동화 로봇, B 기업은 물류 로봇, C 기업은 뭐 서비스 로봇을 만들어요. 이 이 사람들은 여기에 해당되어 있는 로봇들만 만들지만 이 감속기는요, 모든 로봇에 다 들어가요. 모든 곳이 거래처가 될 수가 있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에스비비테크를 반드시 보셔야 된다라고 저는 강하게 말씀을 드려요. 이미 큰 상승이 나와 있는 종목을 따라가려고 하지 마시고 밑에서 매집이 끝나고 상승을 준비하고 있는 종목들을 들어가야 편안하게 매매하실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간단하게 이론에 대해서는 말씀을 드렸으니 이제부터는 기술적으로 한번 볼 건데요. 기술적인 분석에 들어갈 건데 들어가기 전에 앞서서 여러분들께 약속드린 대로 뭐예요? 보너스 종목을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보너스 종목은요, 여러분, 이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남들 다 따라하면서 수익 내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분들도 여기 오셔가지고 생방송 보시면서 이렇게 다들 수익 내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함께 하셔서 수익 챙겨가셔라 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서부터 보너스 종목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서부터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보너스 종목 하나 드릴게요. 자, 이번 달까지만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휴가비 만들어 가실 수 있는 기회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어떤 종목이냐 그러면 우리가 매매 기법을 배우는 것들 중에서, 그죠? 자, 틀린 그림 찾기, 장대양봉, 장대양봉 잘 들으세요. 이거 단기 급등주예요. 놓치고 나서 후회하지 마시고. 자, 일 번 패턴, 이 번 패턴, 그죠? 요거 삼 번 패턴이었어요. 그죠? 요게 일 번, 요게 이 번, 요게 삼 번이에요. 일 번 패턴이 가장 큰 상승이 나옵니다. 이 번, 그 다음이 이 번이고요. 그 다음이 삼 번인데 삼 번은 다소 시간이 좀 걸리는 패턴이에요. 아시겠죠? 자, 우리가 일 번 패턴으로 공략을 했던 종목들, 이 번 패턴으로 공략을 했던 종목들 다 두 자릿수 이상 단기적으로 수익 낸 거 아시죠? 이거 제가 알려드리고 있어요.
보너스 종목 나왔기 때문에 이거 놓치지 마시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보세요. 이스트 아시아 홀딩스. 자, 요거였죠. 요거였어요. 요거, 요거를 몸통으로 제가 보시라 그랬어요. 요거. 그죠? 일 번 패턴 나온 거예요. 여기서도 일 번 패턴 나오고. 그래서 우리가 들어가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수익을 낸 겁니다. 사연상 먹었어요. 맞죠? 자, 그리고 뭐예요? 와이즈버즈. 보세요. 와이즈버즈. 자, 얘도 우리 계속 수익을 냈던 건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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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나왔죠? 이 번 패턴 나왔어요. 이 번 패턴. 자, 삼 번 패턴. 자, 사조 시푸드 나왔었죠? 자, 보세요. 여기 얘는 몇 번이 나왔어요? 보세요. 여기 이 구간 나왔었고 요 구간 나왔었고 여기에서는 얘가 이십일선 이격까지 우리가 같이 대응을 해가지고 이렇게 수익이 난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서도 한 번 더 나왔었어요. 그죠? 이 번 패턴 나왔어요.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만 여러분들 하시면 오늘 종목 하나 나갑니다. 잘 들으세요. 이거 좀 예시 종목들 보여드리는 거예요. 요거 나왔죠? 이날 몇 프로였어요? 십칠 퍼센트였어요. 지엔코 볼게요. 자, 요 자리 나왔었죠? 여기 몇 프로예요? 이십일 퍼센트예요. 들어가면은 바로 하루 이틀 만에 바로 상승 나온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죠? 얘도 여기 나왔죠? 자, 보세요. 여기 나왔어요. 그죠? 몇 프로? 십팔 퍼센트에 그 다음날 이십이 퍼센트예요. 자, 오늘 여러분들께 휴가비로 드릴 종목이에요. 이거 백만 원이라도 매수해 놓으세요. 단기로 빠르게 가, 바로 갑니다. 바로. 아시겠죠? 이 종목이 만약에 떴을 경우에는 제가 다른 종목이라도 드릴 테니까 타이밍 놓치셔가지고 매수 못하신 분들은 다른 종목이라도 드릴 테니까 꼭 백만 원이라도 매수해 놓으세요. 오십만 원도 괜찮고 백만 원도 괜찮아요. 단기적으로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 바로 나실 겁니다. 아시겠죠? 바로 어떤 종목이냐 그러면 요 종목이에요. 제가 지금 뽑아놨거든요. 요겁니다. 제대로 떴어요. 지금. 지금 제대로 떴어요. 최소 삼, 사십 퍼센트입니다. 최소 삼, 사십 퍼센트예요. 백만 원이라도 매수에 딱 놓으시면은 여러분들, 여러분들 휴가 가실 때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사이까지는 단기적으로 빠르게 수익 낼 수 있는 종목이니까 이 종목 제가 지금 일부러 이렇게만 캡처해 놨습니다. 어떤 종목인지 여러분들 모르실 거예요. 요거 제가 드릴 테니까 영상 보시고 신청하신 다음에 요거 백만 원이라도 바로 매수해 놓으세요. 아시겠죠? 우리는, 우리는 이 방에 계신 분들하고 우리는 비중 태워서 들어갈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어떻게 보세요. 요렇게 요렇게 수익 내실 수 있어요. 자, 보세요 여러분. 이거요 여러분. 우리 다 그렇게 해서 들어. 이스트아시아 홀딩스 좀 전에 보여드렸죠. 우리 사연상 먹었어요. 그죠? 들어간 지 불과 <laughs> 며칠 되지도 않아서 계속 이렇게 수익 냈습니다. 많은 분들이 다 이렇게 수익 내고 계시거든요. 이거 하나라도 거짓이 있으면 십억 드립니다.
다 사놓으세요. 제가 오늘 보너스 종목 드릴 테니까 못 믿어오시다 그럼 한 주만이라도 사, 사보세요. 한 주만이라도. 아시겠죠? 여러분들도 이렇게 수익 내실 수 있어요. 이렇게 계속 수익들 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어, 참여하시는 분들께 다 보내드릴 테니까 이거 다 무조건 사놓으세요. 아시겠죠? 어, 그냥 소액으로 그냥 아, 용돈벌이 한다라고 생각해 놓으시고 사놓으시면 여러분들도 이렇게 크게 다들 수익 내실 수 있어요. 아시겠죠? 자, 요 보너스 종목을 받아가실 분들 지금 바로 칠오사칠에 사오팔육입니다. 뜨기 전에 보내주셔야 돼요. 만약에 떴다 그러면 다른 종목으로 제가 대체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여러분들께 어, 그 종목 쏴드리도록 하고 요방 링크도 함께 드릴 테니까 오셔서 빠르게 같이 매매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후회하지 마시고 꼭 사놓으세요. 아시겠죠? 오케이. 자, 보너스 종목 꼭 매수해 놓으시기 바라고요. 바로 이어서 계속 여러분들께 매매 기법까지도 계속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사놓으세요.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 자, 여러분 보너스 종목은요, 내일 시초가에 백만 원이라도 매수를 좀 해 놓으셨으면 하고요. 굳이 매수 안 하셔도 돼요. 공부용으로만 보셔도 됩니다. 우리 목표 수익은 이십오에서 삼십 퍼센트예요. 꼭 매수해 놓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우리 기술적으로 한번 볼게요. 얘가요, 에스비비테크가 물량이 엄청 작아요. 삼백육십만 주짜리입니다. 응? 여러분, 삼성중공업, 두산에너빌리티 이런 애들 육억 육천육백만 주, 사억 사천사백만 주 막 이래요. 그죠? 근데 얘 몇 얼마라고요? 삼백육십만 주예요. 삼백육십만 주. 작정하고 올리면은 그냥 올라가는 애입니다. 아시겠죠? 무섭게 올라갈 수가 있는 애예요. 자, 그러면 보자고요. 차트는 항상 길게 보셔라. 아, 너희들 한번 상승이 나오기 시작하면 이렇게도 가는구나. 얼마까지 갔어요? 구만 오천 원까지도 갔던 애예요. 단기로는 칠만 원까지도 갔던 애예요. 거래량이 터지는 거를 한번 보니까 얼마가 터졌어요? 육백삼십만 주. 두 바퀴 돌았죠? 여기 얼마예요? 오백구십만 주. 결코 작지 않은 거래가 이루어지는 애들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이 부분은 차치하고, 그죠? 자, 여기서부터만 이렇게 본다라고 하더라도 하락을 이렇게까지 했네요. 하단에서 물량이 들어왔어요. 슬며시, 자, 보시면 슬며시 저점을 올려가고 있죠. 즉 우상향으로 추세를 돌려 세웠었다는 얘기예요. 그죠? 저점과 저점을 이어주는 추세를 이렇게 그어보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어지죠? 지금 추세 라인을 지지를 받아가면서 올라가는 것이 확인이 되었어요. 아, 이거는 개인이 할 수가 없는 건데, 어, 개인이 할 수 없는 거예요. 추세를 어떻게 개인이 합니까? 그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주인 누구예요? 종목의 주인, 세력이라고 불리우죠. 세력을 뭐 우리가 주가 조작하고 이런 사람들 말고 기관, 외인, 큰손 형님들 다 세력이라고 불리웁니다. 이들도 뭐가 있어요? 평단이 있어요. 이들도 주가를 상승을 시켜야지 본인들이 위에서 수익 실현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상향으로 틀어놓는 거예요. 지금 여기에 보시게 되면 우상향으로 틀어져 있죠. 그런데 수상한 자리가 있네요. 한 번씩 추세 라인을 이렇게 이탈을 시켰어요. 이렇게. 그죠? 여기도 이탈되었고 여기도 이탈되었죠. 그러면 앞전에 들어가 있던 물량들이 도망을 나가야 됩니다. 도망을 나가야 돼요. 그런데 도망 나가는 물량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죠. 누구 주머니에 들어가 있느냐 이거예요. 이 물량들이. 어디에서 해먹었어요? 여기에서 모아가지고 여기에서 해먹었나요? 말이 안 되잖아요. 예? 아니 이천 원 뛰기 하려고 이 많은 거래량을 동반을 시켰다고요? 여기 몇, 여기 얼만데요? 구십구만 주, 백만 주예요. 여기 어, 백삼십만 주. 여러분 이거 이천 원 뛰기 삼천 원 뛰기 하려고 했다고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자리 하나 보이죠? 여기에요. 뭐예요? 갭이에요. 갭. 자, 갭의 상단, 갭의 하단. 그죠? 체크했어요? 메꿨죠? 어디서 메꿨어요? 여기서 메꿨죠? 이 갭을 메꿨다는 얘기예요. 무슨 얘기예요? 올리겠다는 뜻이에요. 갭을 메꾸지 않고 갭의 상단을 지지받고 올라가게 되면 메꾼다라기보다는 다시 한번 내려와서 여기를 메꿔야 되거든요. 근데 얘는 이미 메꿔버렸어요. 메꿔버렸죠? 상승 추세가 나올 수밖에 없다. 그리고 나서 박스권으로 가다 놨었어요. 박스권으로 가다 놓은 다음에 한 번 더 눌렀죠? 그죠? 나가는 물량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더 이상 물량이 없다라는 것을 확인하고 나서 지금 몇 거래일입니까? 보세요, 여러분. 자, 일, 이, 삼, 사, 오 거래일이에요. 그런데 무려 이틀 동안이나 시가에서 단 한 호가도 밀리지 않았어요. 관리하고 있다는 거죠. 관리하고 있다는 거죠. 이런 거 놓치시면은 이제 아까운 거예요. 알면서 못 먹으면은 아까운 겁니다. 오늘 무려 십 퍼센트의 급등이 나왔다가 종가 일 점 사 퍼센트로 장이 마감되기는 하였는데 오히려 올라가지 않은 것이 우리한테는 좋은, 좋은 거다. 얘가 이렇게 가 있으면 저는 매매 안 해요. 이렇게 가 있으면. 예. 왜, 왜 남들 이만 원 주고 산 거 내가 이만 삼천 원 주고 삽니까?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 종목은 제가 여러분들께 정확한 타이밍을 잡아드릴 수가 있다. 왜? 윗꼬리가 더 길잖아요. 몸통보다. 우리가 대응할 수 있는 자리가 만들어졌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해서 여러분 내일서부터 우리가 함께 대응을 할 거니까 여러분들도 이 방으로 오셔서 에스비비테크 놓치지 마시고요. 이미 크게 상승한 종목들만 보지 마시고 이러한 종목들을 함께 대응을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이 방으로 입장하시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릴 테니까 빠르게 오셔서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방에서는요, 여러분 생방송을 진행을 하는데 요거예요. 접니다. 이 방에서 생방송 진행할 때에는 여러분들께 얼굴을 공개를 하고 있죠. 이 방에서는 잠시 후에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매매 기법, 그죠? 매매 기법을 복기를 합니다. 생방송에서요. 한번 알려드리고 나서 끝나는 게 아니고요. 그리고 뭐예요? 매매할 때 반드시 필요한 체크리스트.
체크리스트 여러분들께 안내해드리고 있죠? 이것 또한 놓치지 마셔라. 지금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 매매하시기 전에 한번 해보세요. 어? 언제까지 남이 주는 종목들만 가지고 매매하실 거예요? 본인이 직접 한번 종목을 선정해 보실 수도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체크리스트 지금서부터 설명드릴 테니까 놓치지 마시고 꼭 체크해 놓고 함께 매매 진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서부터 요 체크리스트와 함께 매매 기법까지 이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요, 여러분, 매매할 때 요거 세 가지는 반드시 체크를 해요. 하나, 둘, 셋. 요거 말고도 한 두 가지가 더 있거든요. 근데 요것만 체크하셔도 돼요. 자, 뭐냐 그러면 첫 번째가요, 적정 주가예요. 두 번째는 부채 비율. 세 번째는 유통 물량. 그죠? 적정 주가를 알아야지 내가 매매하려고 하는 종목이 저평가 종목인지 고평가 종목인지 판단이 돼요. 그죠? 여러분들 대체적으로 물려있는 게 고평가 종목들이에요. 자, 두 번째, 부채 비율을 알아야 되잖아요. 왜? 아니, 얘가 갑자기 씨비를 발행하거나 비더블유 행사하거나 또는 유상증자를 한다거나 이래버리면 변동성이 커지기 때문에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되는데, 얘는 시총과 자본금에 따라서 다르다라고 했죠. 이거 반드시 체크해야 되고. 그죠? 자, 유통 물량은? 그렇죠. 이거를 알아야지 우리가 차트를 보면서 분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제가 생방송하면서 여쭤보면요, 이거 모르시는 분들 너무 많은 거예요. 아니, 이거 모르는데 어떻게 매매하세요, 여러분? 응? 제가 여쭤보면요, 다들 뭐, 뭐 다들 약속이라도 한 듯이 일목균형표, 응, 볼린저 밴드, 어, 그리고 매물대 차트, 이거 다 켜놓고 매매하시는 거예요. 아니, 물론 여러분 이게 나쁘다라는 뜻은 아니에요. 요거 괜찮아요. 어, 사용하기 괜찮은 보조 지표예요. 하지만 뭐가 문제냐면, 장기적으로 매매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단기적으로 매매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왜 다 똑같은 수식을 사용을 하시느냐 이거예요. 맞습니까? 그러면 안 맞지? 당연히 안 맞지? 그게 맞을 수가 없죠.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수익이 날 때는 십 퍼센트 수익 나고요. 손실 볼 때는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이렇게 손실이 나니까 당연히 돈이 안 벌리죠. 주식시장에서 이렇게 하면요, 여러분 깡통 차요. 깡통 차는 거 시간 문제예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공부 안 하시는 분들은 차라리 은행 가셔갖고 제가 적금 넣으시라 그러잖아요. 주식하지 마시고. 아무리 우리 시장 지금 코스피 오천 가면 뭐합니까? 여러분 이렇게 엇박자 나면 돈 못 버는데.
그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공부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공부하시라고 제가 이거 오픈해 드렸잖아요. 이 방에 계시는 분들은 이거 한 세 번씩 보신 분들도 계시대요. 자, 뭐냐 그러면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카페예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무료 강의가 있어요. 무료 강의. 다른 건 보지 마세요. 안 봐도 돼요. 다른 거는. 무료 강의 게시판에 딱 들어가시게 되면 이십일 강까지 이렇게 무료 강의가 있어요. 영상 하나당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가 됩니다. 내용은 자, 갭으로 시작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물린 종목은 어떤 식으로 탈출해야 되는지, 호, 시장가에 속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혹여라도 손절, 손절을 하게 되면 어떤 방식으로 해야 되는지, 이러한 것들을 영상으로 다 올려드렸어. 그러면 출근할 때 하나 보시고, 퇴근할 때 하나 보시고, 저녁에 주무시기 전에 하나 보시고, 어설픈 그 넷플릭스 보면서 드라마 보면서 시간 버리지 마시고 이거 보시란 얘기예요. 날도 더운데 밖에 나가지 마시고. 그죠? 이거 보시잖아요. 지금보다 여러분들 분명하게 레벨업 되십니다. 실력 좋아지실 거예요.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잖아요. 아시겠죠? 이거 오셔서 꼭 보세요. 이거 보신 다음에 매매에다가 적용해 보세요. 분명히 지금보다 훨씬 더 좋아지실 겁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해서 요거 보면서 같이 공부하실 분들은 자, 지금 영상 잠깐 멈춰 놓으시고요. 공일공 칠오사칠 사오팔육이에요. 참여라고 남겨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링크 전달해 드립니다. 이 방 오세요. 이 방 들어오셔가지고 이 방에서 매매, 단기 매매, 단타 매매 참여하시고 씨엑스아이처럼 금방금방 급등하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 매매 한번 해보시라 이거예요. 그러면서 공부 같이 하시라고요. 아시겠죠? 보너스 종목도 제가 계속 제가 언급 드릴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도 어떻게? 이거요. 단 하나도 거짓이 없다니까요. 이거? 이거? 응? 이거 단 하나라도 거짓이 있으면 제가 십억 드린다니까요, 여러분. 오셔갖고 직접 경험해 보세요. 너무 잘하셨잖아요, 분할매도. 어? 아시겠죠? 여러분들도 함께 하실 분들은 자, 요 번호예요. 공일공 칠오사칠 사오팔육 참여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오셔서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요, 여러분 마지막으로 요거 저잖아요. 이거 제가 경제방송에 출연할 때 여러분들께 매매기법 알려드렸던 모습을 제가 캡처를 해온 거거든요. 이거요, 여러분. 이 매매기법 여러분들이 워낙에 많이들 요청하셔서 지금서부터 다시 알려드릴 테니까 꼭, 꼭 배워놓으세요. 씨엑스아이 이걸로 수익 냈습니다. 이스트아시아 홀딩스 이걸로 수익 냈어요. 틀린 그림만 찾으시면 돼요. 자, 지금서부터 설명해 드릴 테니까 눈 크게 뜨시고 잘 보시기 바래요. 지금서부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서부터 집중해 주시기 바래요. 정말 제가 경제방송에 출연할 때 당시에 여러분들께 그죠 공개를 해드렸던 요 매매 패턴을 지금 공개해 드릴게요.
자, 여러분, 요 내용은 어떤 책에서도 안 나오고요. 그리고 어떤 그 이 이 이 뭐 누군가한테 막 배우거나 그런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하단을 잡기 위해서 찾아낸 방법이에요. 아시겠죠? 제가 요때가 보시면 제 경제방송 출연할 때잖아요. 요때 여러분들께 알려드렸던 거예요. 어, 요거를 다시 여러분들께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 테니까 집중을 하시고 잘 들어주시기 바라요. 요거는 이제 학습방인데 여기는 이제 무료로 여러분들께 제가 링크를 드려야지만 여러분들 들어와서 보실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텔레방으로 꼭 오세요. 여기에서 계속 제가 원포인트 어, 우리 매매기법 써먹는 종목들 요렇게 말씀을 좀 드렸던 거고, 자, 요거 저죠? 저예요. 예. 자, 요게 이제, 이제 학습 영상인데 여기에 보시게 되면 우진엔텍도 우리가 이 매매 패턴으로 잡았던 거예요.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거 생방송 보시면서 공부하실 분들은 꼭 텔레방으로 입장하시고요. 얘도 한국정보통신도 바로 상 먹었죠. 그죠? 요렇게 올릴 수 있다. 이건 생방송이에요. 생방송. 생방송 진행하는 링크 제가 텔레방에서만 드리고 있으니까 링크 없으면 못 보십니다. 링크 없으면 못 봐요. 그러니까 꼭 오셔서 함께 하시기를 바래요. 자, 어떤 매매 패턴이냐 그러면 잘 보세요, 여러분. 제가 설명드릴게요. 자, 뭐냐 그러면 요거 있죠. 자, 세 가지 패턴이 있어요. 이게 일 번, 이 번, 삼 번이에요. 자, 장대 양봉으로 올라와야 됩니다. 아시겠죠? 장대 양봉으로 올라와야 되고, 첫 번째 패턴은 그 다음날 갭상승으로 해서 누르는 패턴, 두 번째는 종가에서 누르는 패턴, 세 번째는 몸통 안에 갇히는 패턴이에요. 이게 일 번이고요. 이게 이 번이고 요게 삼 번이에요. 어려운 거 하나도 없어요. 그냥 틀린 그림만 찾으시면 돼요. 그런 그림만 나오는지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죠? 오늘 급등 나온 종목들 관심 종목에다가 싹 넣어놓고 그 다음날 나오는 패턴을 보면 되겠죠. 근데 그것마저도 제가 검색식 드릴 거예요. 자, 보세요. 요런 패턴이 딱 나와야 돼. 요 패턴이. 요 패턴이 각각 나왔을 때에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이 다 틀리다. 음. 아시겠죠? 요 패턴들이 나왔을 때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이 다 틀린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검색식에서 나오는 종목들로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보세요. 제가 예, 예시 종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예요. 이게 제가 여러분들한테 전달해 드릴 거거든요. 어, 요 검색식대로 똑같이 설정을 누르고서 이 검색을 땡 누르잖아요. 그럼 종목들이 드르르륵 나올 거예요. 그 종목들만 가지고 매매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여기 그 조건이 뭐냐 그러면 여러 가지 조건들 중에 포인트는 요거예요. 십 퍼센트 이상 양봉이 나와야 된다. 어, 상승률에 따라서 수익이 크게 난다. 그러니까 조금 올라간 거는 그 다음날 조금만 올라가고, 많이 올라온 거는 그 다음에 크게 나온다. 요 패턴만 여러분들이 기억해 놓으시면 되고요. 아무 종목이나 다 하시면 안 돼요. 검색식에 나오는 종목만 하셔야 됩니다. 여기에 나오는 종목만 하세요. 제가 이거 보내드릴 테니까 요것대로 조건 검색식 여셔가지고 키움증권 기준 공일오영이에요. 백오십 번 요거 딱 열면은 요거 똑같이 설정하시고 여기에 나오는 종목들만 매매하시면 됩니다. 자, 급등 패턴이기 때문에 매수, 매수하시잖아요. 바로 매도 설정, 매도 설정, 매도 설정 해놔야 돼요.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십 퍼센트에다가 절반 매도 설정 해놓으시고 남은 물량 가지고만 따라가시면 돼요. 아시겠죠? 반드시 요거 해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빠르게 빠르게 오늘도 하고 내일도 하고 모레도 하고 계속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그래서 무방에서 지금 현재 텔레방에서 매일같이 수익 내는 이유가 요 종목들을 공략을 하거든요. 아시겠죠? 꼭, 어, 분할 매도 꼭 해놓으시기 바래요. 자, 예시 종목 볼게요. 요거예요. 핀볼 매매라고 하는데, 자, 요렇게 요렇게 상승 나오죠? 요렇게 상승 나오죠? 그럼 얘는 지금 몇 번이에요? 자, 보세요. 얘 몇 번이에요? 삼 번이죠. 삼 번. 삼 번 패턴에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은 다음날 상승이 이렇게 크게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종목들을 검색식에서 나오는 종목만 한번 해보시라는 거예요. 자, 다음 종목 한번 볼까요? 얘 나왔죠. 뭐예요? 자, 보세요. 여기 몇 번 패턴 나왔어요? 일 번 패턴 나왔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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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번 패턴 나왔죠. 다음날 바로바로 상승 나온다니까요. 그죠? 자, 여기에서도 이렇게 상승이 나오죠. 상승 나온 다음에 눌렸죠. 다음날 엄청 크게 가요. 바로바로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실 수가 있고, 어쩌다 한 번씩은 조금은 횡보를 태우는 기간이 나와요. 그래도 간다. 무조건 간다. 아시겠죠? 요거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자, 하나 더 볼까요? 자, 여기 몇 번 패턴 나왔어요? 일 번 패턴 나왔죠. 일 번 패턴이잖아. 일 번 패턴 뭐였어요? 상승 다음에 갭상승으로 누르는 거. 바로 상승 나온다니까요, 여러분. 이렇게. 어, 이거예요, 여러분. 이게 어떤 책에서도 안 나와요. 이거를 제가 찾아내려고 제가 맨 처음에는 단타만 치다가 이, 이 패턴을 딱 제가 찾아내고서 검색식을 딱 만들어 놓은 거예요. 자, 상승 나오죠? 만약에 이렇게 상승이 나왔어. 그럼 그 다음날 바로 매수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렇게 상승이 나온단 말이에요. 눌린 다음에 나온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요렇게 요, 요 상승분을 다 먹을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똑같아요. 여기도 나왔죠, 지금. 여기 요것도 삼 번 패턴 나왔죠. 그죠? 아, 이 번 패턴이죠. 이 번 패턴. 이 번 패턴 나왔어요. 어떻게 돼요? 상승 이렇게 나온다니까요. 여러분, 이거요. 정말 기가 막힙니다. 이거 찾아내시잖아요. 너무너무 편하게 하실 수 있어요. 계속 나오죠? 계속 나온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거 계속 나오잖아요.
찾아만 내시잖아요, 여러분. 바로 다 수익 냅니다. 근데 이게 무조건 요 패턴이 나왔다라고 해서 들어가면 안 돼요. 어, 거기에 관련되어 있는 거는 여기 검색식 요거 있죠. 요거, 요거. 여기에다 설정을 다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거기에 딱 잡히는 것들만 해야 돼요. 거래량도 들어가고, 어, 수급 상황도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래야지 세력들이 들어오고 나서 단기로 누르는 자리를 우리가 어, 찾아서 들어가실 수가 있는 거예요. 이거 이 검색식 보내드릴 테니까 요거 딱 검색 누르면은 종목들이 뜨르르륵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 중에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요 패턴, 요거 일 번 패턴, 요거 이 번 패턴, 종가에서 누르는 거 이 번이라 그랬어요. 요렇게 요렇게 요거 이 번 패턴, 마지막 삼 번 패턴은 요렇게 돼서 몸통 안에 갖추는 거. 요게 삼 번이에요. 요게 일 번, 요게 이 번, 요게 삼 번이니까 요거 꼭 여러분들 배워 놓으시고 단기로 대응하기에 정말 좋습니다. 정말 좋아요. 제가 진짜 아들한테만 알려주려고 했다니까요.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릴 테니까 한번 한 주 가지고 한 열 번씩만 해보세요. 아시겠죠? 한 주 가지고 한 열 번씩만 꼭 해보세요. 자, 이 검색식 받으실 분들 칠오사칠 사오팔육입니다. 필요 없는 분들은 신청 안 하셔도 돼요. 예, 이거 정말 제가 아끼는 매매 패턴이기 때문에 큰 마음 먹고 공개합니다. 한 주 가지고 꼭 열 번씩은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자동 매도도 반드시 걸어 놓으셔야 되고요. 아시겠죠? 참여라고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칠오사칠 사오팔육으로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제가 그 검색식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박사가 자신 있게 여러분들께 권해드리는 거니까 꼭 한번 해보세요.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아시겠죠? 칠오사칠 사오팔육으로 지금 바로 참여라고 영상 잠깐 멈춰 놓으시고요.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아시겠죠? 그럼 제가 요거 파일하고 요 검색식 파일하고 그리고 우리 텔레그램방 링크 전달해 드릴 테니까 입장하셔서 생방송 보시면서 공부해 보세요. 기가 막힐 겁니다. 아시겠죠? 아, 진짜 아들한테만 알려주고, 알려주려고 했는데 아깝지만 약속드린 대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기로 하고요. 여러분들 좋아요하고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함께 공부하시면서 무료로 수익 내실 분들 칠오사칠 사오팔육으로 참여라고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